테라조 패턴, 버려진 대리석 조각을 재활용한 것이 테라조인데요. 이 톤핏선 세럼 디자인은 테라조처럼 환경을 생각하는 브랜드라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패키지 상자를 열자마자 보이는 예쁜 테라조 패턴이 눈길을 끄네요. 게다가 톤핏선 세럼은 동물성 원료를 사용하지 않고 동물 실험을 배제한 비건 브랜드예요. 피부 자극 테스트를 완료하여 저자극 인증을 받았고 옥시벤존을 무첨가하여 해양 생태계 보호에 일조하고 있어요. 그리고 친환경 종이를 사용하고 소이잉크를 사용, 또 핀이 있는 캡, 종이 완충제와 종이 테이프를 사용한 패키지를 사용했어요. 피부에 펴발랐을 때 즉각적으로 하얘져서 색소를 썼나 생각할 수도 있을 텐데 색소를 전혀 사용하지 않았다는 점이 놀라운 점이에요. 물리적 차단막을 형성하여 즉시 자외선 반사를 해서 피부를 보호하는 무기자차 제품이에요. 화장을 하기 귀찮은데 그냥 외출하기 싫은 날엔 단독으로 사용해줘도 좋고 파운데이션 전에 베이스로 사용하거나 파데와 섞어 밀착력 있게 발라도 좋아요. 저는 단독으로 발라 피부 톤업을 해주곤 하는데요. 밀착력 있고 쫀쫀하게 발려 피부결이 예쁘게 표현되더라고요. 유해 의심 성분 20가지를 첨가하지 않았고 향료를 제외한 성분들이 EWG All Green 등급을 받았어요. 톤핏선 세럼을 바르지 않는 왼쪽 얼굴과 오른쪽 얼굴 차이가 보이시나요? 구석구석 꼼꼼히 발라주면 민낯 같지만 깔끔한 피부 연출이 됩니다. 환경을 생각하는 제품인 것에서부터 제품력까지 모두 마음에 들었던 톤핏선 세럼. 정말 추천하고 싶은 제품이에요.